이 질환에 대한 Mirari Cold Plasma 대체 개입. 프로토콜 1. 프로토콜 2. 상처 치유를 선택한 다음 그림과 같이 배열 위치를 지정합니다. 사례별로 치료 시간을 지켜주세요. 프로토콜 2. 프로토콜 5. 전립선염 테라피를 선택한 다음 표시된 위치에 배열을 놓습니다. 사례별로 치료 시간을 지켜주세요. 프로토콜 3. 프로토콜 5. 전립선염 테라피를 선택한 다음 표시된 위치에 배열을 놓습니다. 사례별로 치료 시간을 지켜주세요. 프로토콜 4. 프로토콜 7. 면역요법을 선택한 다음 그림과 같이 배열을 배치합니다. 사례별로 치료 시간을 지켜주세요. 요약하면 경증의 경우 최소 7에서 60일, 중등증의 경우 6대 8주, 중증의 경우 3대 6개월이 소요되며 프로토콜당 치료 주기가 있습니다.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귀하에게 적합한 치료 경로를 선택하는 데 핵심임을 기억하십시오.